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의 정복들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강화하려 이 사원을 훼손했네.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우리 모두 파멸할 걸세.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중. 뭐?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후방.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무슨 일이죠? 후방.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후방 무슨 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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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네.
부속 건물 완성.
발버둥 쳐야 소용.
우리 적은 대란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사령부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이 세계에는 많은 프로토스가 살고 있네. 모두 여기 머무르면 목숨이 위험하지. 대피선이 출발하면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나만 믿어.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아예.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
부속 건물 완성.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다음은 누구니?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건설로봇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자,
부속 건물
밴시들이 움직인다.
갑니다.
공허 파편을 공격해야 하네. 혼종 거의 다 깨어났네.
오늘 딱 걸렸어.
뭘로 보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완성.
자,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 잘했네.
드디어 시작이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더 움직여 볼까요? 오늘 딱 걸렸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형님 나가시.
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형님 나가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움직여 볼까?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은폐 유닛 같군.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이거 좋지 않아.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아몬이 눈치챌 것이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나 죽네.
에이, 깜짝이야.
자, 빨리 빨리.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것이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좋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힘 좀 써볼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준비하게.
움직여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의사가 왔습니다.
아이고, 나 죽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써볼까?
이 말해보라.
드디어 시작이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까지 손실이 커지다니.
오늘 딱 걸렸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말해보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우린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모든 생존자들을 구했네. 잘했네, 친구야.
목표가 안전해졌군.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늘 딱 걸렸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기지가
준비해라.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나좀.
업그레이드 완료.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드디어 시작이군.
다음은 누구니?
군주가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마지막 하나 남았네, 사령관.
수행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표적이
수행할 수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긴장 풀죠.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이번엔 확실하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안 좋은. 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어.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출동 준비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내 부하들이 찢기고 있다.
무슨 일인가?
수행할 수 없습니다.
움직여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다음은 누구니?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수행할 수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오늘 딱 걸렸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
형님 나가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는 할 수 없었을 거야, 친구.